칠월 십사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매우 귀한 향유. 경건한 삶은 몸을 사리고 챙기는 인색한 삶이 아니라 자신을 태우고 쏟아붓듯 내어주는 삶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쌓아둠으로써가 아니라 사랑으로 아낌없이 나눠주는 희생의 행위를 통하여 자라납니다. 여러분은 아낌없이 주고 계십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계산하고 아까워하며 화내는 인색한 영으로부터 저를 구원하옵소서. 당신이 저를 위해 당신 자신을 쏟아 부으셨듯이 저도 대가를 계산하지 않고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